안녕하세요. 드웨딩의 전소연 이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신혼여행 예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대봉동에 위치한 허니문 팩토리 사무실에 와봤어요. 짜잔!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laughs> 이발 이쁘게 하셨네요. <laughs> 일단 저희 인사부 소개부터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허니문 팩토리의 최승호 실장이라고 하고요. 전 지역 다 상담을 지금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특수 지역 상담이 좀 많아서 이제 그거 전문으로 좀 하고 있는 중이고 그렇게 좀 일을 하고 있네요. 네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아, 네.
<laughs> 알찬 정보 많이 주세요.
알겠습니다.
실장님, 제가 일단은 신랑 신부님, 어머고.
네.
이게 제 적응이 안 된다. 실장님.
실장님, 일단 제가 신랑 신부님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질문들만 몇 개 뽑아왔거든요.
네. 네. 네.
거기에 대한 알찬 정보 많이 주시면 돼요.
네.
사실 신랑 신부님들이 생각하고 계신 예산들이 다 다르시잖아요.
네.
그 예산별로 여행지를 조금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첫 번째는 200만 원대.
200만 원대.
네, 200만 원대에서 가실 수 있는 지역을 조금 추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1인당 한 200만 원에서 300만 원대로 좀 갈 수 있는 추천 지역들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좀 발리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지역이고 금액대는 200만 원 중반대에서 300만 원 초반대까지도 좀 다양하게 금액대가 형성이 좀 되는 것 같은데요. 보통 4박 6일부터 시작하긴 하지만 5박 7일 일정을 가장 많이 찾고 있는 지역이기도 해요. 항공편 같은 경우는 인천에서 발리로 들어가는 직항편이 있고 싱가포르를 경유해서 들어가는 경유편이 있어요.
맞아요. 네.
항공의 금액대 같은 경우는 직항편은 100에서 한 130만 원 정도, 경유편 같은 경우는 한 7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특징으로는 발리는 워낙 종교적인 색채가 강한 동네이기 때문에 주변에 어딜 둘러봐도 사원의 모습이라든지 이런 종교적인 모습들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게 발리의 특징이에요. 발리는 다른 이름으로는 신들의 섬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신들의 섬의 모습이 딱 보여지는 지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는 숙소는요, all time best로 가장 많이 찾으시는 건 아야나라는 숙소라든지, 아니면 물리아라든지 이런 숙소들을 가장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요.
좋죠. 너무 좋죠.
최근에는 조금씩 변해가는 것 같기는 해요. 주메이라라든지 아니면 캠핀스키 이런 월드 체인들 위주로 좀 많이 찾으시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많이 간다라고 하는 곳은 우열을 가리기는 좀 쉽진 않지만 일단은 푸켓을 가장 많이 가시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푸켓 같은 경우는 발리에 비해서 워낙 바다 색깔이 예쁜 지역이에요.
맞아요. 근데 발리는 바다가 예쁘다라는 느낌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제가.
몰디브랑 맞아요.
네.
리조트의 규모가 크고 리조트가 예쁘다라는 느낌은 갖고 있는데 바다가 예쁘다는 느낌은 없죠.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포항 앞바다 같은 느낌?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laughs> 네, 그게 약간 발리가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맞죠?
5박 7일 일정으로 좀 많이 가는 것 같고요. 푸켓은 대구에서 출발도 가능하고 인천에서 출발도 가능한데 인천에서 출발을 하면 직항으로 가실 수 있고요.
음,
대구에서 출발을 하시면 방콕에서 1박을 하시고 푸켓으로 넘어가는 일정입니다.
음,
금액대는 진에어가 40만원에서 70만원 사이, 1인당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대한항공 탑승하시면 70만원에서 한 90만원 사이, 그리고 티웨이 항공을 타고 대구에서 방콕까지가 약 한 50만원 정도, 방콕에서 푸켓까지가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역의 특징으로는 푸켓이 일단 물이 너무 예쁩니다.
네,
Break our hearts open in half just to see if we'll put them back. No matter.
일단 물이 예쁘고 도시가 약간 유럽식으로 돼 있어서 약간 유럽 같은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는 게 푸켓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추천 숙소라고 한다면 발리 같은 대규모 리조트 단지는 없지만 ocean view가 잘 나오는 풀 빌라들이 좀 많이 있어서 예를 들자면 스리파나라고 하는 푸켓에서 가장 좋은 풀 빌라, 그리고 그 다음에 라차라는 섬에 위치하고 있는 더라차라는 풀 빌라, 요 두 풀 빌라로 좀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사무이인데요. 유독 대구에서 코사무이를 정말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코사무이 같은 경우는 바다가 너무 예쁜 지역이기도 하고요. 푸켓이랑 비교했을 때 똑같은 태국이지만 푸켓 섬 자체의 앞바다보다는 코사무이 섬 자체 앞바다가 훨씬 예뻐요.
네,
해양 일정이라고 해서 스노클링을 한다든지 일정을 나갔을 때는 푸켓이 좀 더 예쁜 것 같은데 바로 객실 앞에서 보이는 바다는 사무이가 좀 더 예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네. 사실 저희는 해외 연수를 1년에 두 번씩 가잖아요.
네. 네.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발리와 코사무이를 똑같이 두 번 두 번씩 갔거든요.
네.
근데 항상 갈 때마다 저는 코사무이의 기억이 너무 좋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네.
네.
왜 그럴까요?
일단은 바다에서 오는 느낌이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우리가 허니문이라는 컨셉을 놓고 봤을 때 바다가 있는 지역들이 사실 허니문 지역인 경우가 많거든요.
네.
발리에서 보는 바다와 사무이에서 보는 바다는 갭이 너무 크게 날 수밖에 없어요.
차이 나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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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음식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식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네.
발리를 이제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하면 나시고랭인데 미고랭이나 결국에는 볶음면이고 볶음밥이거든요.
맞아요. 음, 맞아요.
태국에서 먹을 수 있는 메뉴는 너무 많고 이집국가기 때문에 먹는 거에서도 사실 차이가 좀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사무이를 간다고 했을 때 같은 경우는 인천에서 출발을 하시던 대구에서 출발을 하시던 무조건 방콕을 경유하셔야 됩니다.
음, 네,
방콕에서 다시 국내선을 타고 코사무이까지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항공은 대구에서 갈 때는 티웨이 항공만 뜨고요.
네,
인천에서 갈 때는 뭐 티웨이, 제주항공, 진에어, 대한항공 되게 다양한 항공이 떠요.
네.
그리고 국내선은 방콕항공이라는 국내선을 탑승을 하시는데 대구에서 출발하거나 인천에서 출발해서 방콕으로 가는 구간이 한 40만원에서 50만원대, 그리고 방콕에서 코사무이까지 이동하는 항공편은 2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지역 특징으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다가 어쨌든 이 안 좋은 바다와 예쁜 바다의 갭이 적다. 그래서 항상 예쁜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게 코사무이의 장점이고, 작은 섬이기 때문에 어느 숙소를 가셔도 ocean view가 보장이 된다라는 게 사무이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맞죠. 매력 있어요. 거긴 어딜 가든.
맞아요. 예.
맞아, 맞아.
그리고 추천 숙소로는요, 말할 것도 없어요. 가장 좋은 건 리츠칼튼이에요.
리츠칼튼! <laughs> 맞아, 맞아.
예. 어쩔 수 없어요. 리츠칼튼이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리츠칼튼은 그 안에 메인 수영장이 스노클링을 할 수 있게끔 바다를 그대로 옮겨놓은 수영장이 존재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특색이 있는 풀 빌라라고 좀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300만 원대에서 가실 수 있는 신혼여행지 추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일단은 300만 원대에서 갈 수 있는 지역은 첫 번째로는 유럽이에요. 유럽이 300만 원대에 나오는 이유는 일단 항공료가 비싸집니다. 유럽이 항공료가 1인당 한 130만 원에서 170, 80만 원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그걸 더한다면 유럽이 좀 더 비싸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상품가 자체는 유럽이 보통은 이제 6박, 7박, 8박 이런 식으로 많이 가시니까 100만 원 후반대에서 200만 원 중반대까지 나오지만, 이제 항공료를 좀 더하고 이런다면 금액대는 300만 원에서 400만 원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아, 네.
이제 그 다음에 발리가 좀 겹칠 것 같은데요. 발리 같은 경우는 요즘에 월드 체인을 좀 많이 찾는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주메이라나 뭐 래플스, 세인트 레지스 이런 높은 급들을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급으로 갔을 때는 1인 예산이 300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근데 사실 발리 같은 경우에는 숙소 때문에 많이들 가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숙소의 예산을 낮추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봐요, 저는.
맞아요.
네.
네, 사실 숙소의 예산을 낮추신다면 일반 리조트가 아니라 레지던스 타입으로 가게 되거든요.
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레지던스라는 건 뭐냐면 빌라의 컨디션은 좋은데 빌라가 몇 개 없고 공용 수영장도 없고 딱 빌라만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호텔 주인이 개인이고 내가 빌라를 한 20개 지었어요.
음,
근데 이거를 온라인 사이트나 이런 데다가 올려서 판매하기 시작하면 그걸 레지던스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리조트랑 당연히 부대시설이나 서비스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음,
그러니까 레지던스로 가면은 발리는 싸게 갈 수 있지만 서비스가 좋지 않다.
음,
그래서 요즘 그 서비스를 위해서는 좀 고가의 리조트를 추천을 하고 또 그걸 선택을 하시는 경향이 있고, 이제 300만 원대, 400만 원대에서 갈 수 있는 게 하와이. 생각보다 하와이는 상품가는 저렴한데요.
네.
가서 쓰시는 물가가 너무 비싸요.
쓰는 게 많잖아요. 맞죠?
다만 하와이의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건 뭐냐면 풀 빌라가 없습니다.
네.
호텔만 있고 호텔들이 1970년대부터 지어졌기 때문에 renovation을 계속해서 진행은 하는데 세월의 흔적은 계속 남아있어요.
네.
그래서 좀 더 올드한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 있고, 보통의 미국 호텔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미국 감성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좀 올드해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게 하와이지 않나.
음,
다만 하와이는 주변에 맛집도 많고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하와이를 꾸준히 찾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음,
그리고 하와이는 보통 항공편이 100만 원에서 한 130만 원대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와이안 항공, 대한항공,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보통 이렇게 직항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이제 400만 원대로 갔을 때 칸쿤이랑 몰디브인데요. 이제 칸쿤과 몰디브는 완전 달라요. 칸쿤은 호텔이에요. 풀빌라가 없죠.
그렇죠?
네, 근데 몰디브는 풀빌라가 있죠.
맞아, 맞아.
요 정도의 좀 차이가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음,
다만 몰디브는 완전히 100% 휴양이기 때문에 한 섬에 하나의 리조트밖에 없어요.
네.
그 리조트를 벗어날 수도 없고 그냥 리조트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지. 맞아요.
근데 이제 칸쿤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할 게 많아요. 똑같은 400만 원대에 나오는데 칸쿤은 가서 투어할 만한 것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관광과 휴양을 동시에 좀 즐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칸쿤을 가시는 경향이고, 나는 진짜 100% 힐링만 하다 올게요 하면은 몰디브를 좀 가는 경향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음. 사실 몰디브 같은 경우에는 눈 뜨면 바다, 눈 감아도 바다, 한잔하고 바다, 뭐 약간 그런 분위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칸쿤은 내가 즐길 수 있는 것도 많고 액티비티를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내가 볼거리도 너무 많으니까 이게 진짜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맞죠.
네, 취향 차이가 좀 강하고요. 둘 다 직항편은 없어요. 경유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몰디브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를 경유한다든지 아니면 두바이 아니면 방콕을 경유하기도 해요.
어,
그래서 일단 대구에서 출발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구공항에서 방콕을 가는 비행기가 매일매일 뜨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방콕을 갔다가 몰디브로 들어가는 케이스가 가장 빨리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인천에서 출발하시는 분들은 싱가포르를 경유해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두바이를 경유해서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두바이.
칸쿤의 경우에는요, 무조건 미국을 경유합니다. 무조건 미국을 경유하는데 애틀랜타나 아니면 뉴욕 아니면 LA를 경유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요.
네.
항공료는 인천에서 출발해서 뉴욕을 경유하거나 LA를 경유하거나 이렇게 해서 칸쿤을 갔다 오는 일정은 보통 1인당 220만 원에서 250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몰디브 같은 경우는 한 130만 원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싱가포르 항공을 탔을 때는 110만 원대, 방콕을 경유하는 걸로 했을 때는 한 130만 원대까지 나오는 것 같고, 두바이를 경유해서 가는 경유편 같은 경우는 한 1인당 한 150만 원에서 180만 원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저는 무조건 두 분 합쳐서 1000에서 1200 정도는 무조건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네. 그쵸. 사실 그게 맞아요. 1,000만 원에서 1,200만 원대가 가장 괜찮은 컨디션으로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맞죠?
400만 원대에 나온다라는 건 그만큼 내가 가성비를 많이 찾았다라는 얘기예요.
몰디브나 칸쿤을 가고는 싶지만 가성비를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갈 수 있다라는.
네. 네. 400만 원대에도 가능은 하다. 맞아요. 이제 500만 원 이상으로 썼을 때 추천 지역인데요. 일단 몰디브 칸쿤도 무조건 들어갑니다.
네.
기타 지역도 있는데 이제 기타 지역 중에 첫 번째는 모리셔스라는 지역, 그리고 셰이셸이라든지 아니면 타이티, 인당 500만 원대에서 한 6, 700만 원까지도 나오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항공편에서의 힘든 점도 있고 항공편도 많이 비싸고요.
네.
특히나 이 중에서 타이티 같은 경우는 정말 물가가 비싼 지역으로 손꼽혀서 사실은 별로 추천하는 지역은 아닙니다.
아니고.
예산에 따른 지역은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네.
네네.
신혼여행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어떤 부분일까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요, 두 분의 취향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어느 한쪽에만 치중돼서는 둘 중에 한 명밖에 만족을 하지 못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최대한 취합을 해서 갈 수 있는 지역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변수예요. 유럽 같은 경우는 열차를 타고 이동해야 되는데 열차를 잘못 타면 변수가 생기는 거고 가이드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변수를 줄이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건우기.
음.
날씨 같은 경우가 건기철이나 우기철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그 경계가 많이 무너진 상황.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우기인데도 비가 안 오고요. 건기인데 막 비가 오고 이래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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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사실 그런 변수를 가장 줄여서 가는 게 가장 만족도 있는 허니문을 만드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음.
요거 외엔 나머지는 사소해요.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세 가지셨죠? 날씨의 영향, 그 다음에 신랑 신부님의 취향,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였죠?
네. 취향. 세 번째라고 한다면 예산이겠죠?
예산.
네.
요렇게 세 가지가 신혼여행 지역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딱 선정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었어요. 네, 그러면 실장님이 직접 알려주셨던 여행지 예산에 대한 거 너무 잘 들었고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2편에서 만나요.